사하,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어라? 나몰빼미가 왜 스타팅 포켓몬이지? 아, 맞다! 오늘 준비된 럭키블럭은 바로 히스이 지방의 몬스터볼을 빼닮은 히스이 럭키블럭! 그래서 나몰빼미를 줬구나. 이거 오늘 최종 진화시키면은 모크나이퍼 히스이폼 볼 수 있는 건가? 오늘도 역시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시청자분들이 내주신 미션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히스이 지방의 오리진폼과 관련 있는 전설의 포켓몬을 포획하라! 보상은 배틀에 사용하는 포켓몬들에게 모두 플레이트 장착시켜주기! 오! 모든 포켓몬에게 플레이트를? 이러면은 데미지 상승 효과가 어마무시하겠죠? 좋았어. 오리진 폼이라고 하면은 디아루가, 펄기아, 기라티나 이 세 마리한테 오리진 폼이 존재하죠. 자, 바로 가보자! 깨물부기, 탐리스, 물의 돌, 좌시안! <laughs> 아, 아니 잠깐만, 이거 히스이 특집인데 가라르가 갑자기 이렇게 나와주면 어떡하니? 아이 뭐 잡아줘야지 그래도. 나이스. 자, 아리아도스. 참고로 히스이 포켓몬이 아주 잘 나오도록 세팅은 해놨는데, 아 이거 어이 뭐 마스터볼? 잘 나오게 세팅은 했는데 아직까지 나오진 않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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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자, 나왔습니다. 오늘의 주역 히스이 모크나이퍼. 그것도 이로치로 떴습니다. 와, 이거 보십시오. 자, 이거 타입은 아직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정보 보시면은 풀고스트, 기존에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나몰빼미 최종 진화형으로 나오거든요. 제가 리뷰도 해드렸지만은 이 친구는 풀 격투 타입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풀 고스트로 보고 사용해야 돼요. 아, 살짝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침바루? 어? 히스이 포켓몬 아닌가? 오, 맞네. 장침바루가 되는 그 유년 시절 포켓몬이죠. 이야, 하지만 완성체를 써야지 유년기를 쓰면 안 되죠. 요싱리스. 오늘 유독 가라르 포켓몬이 잘 나오네. 어? 또 가라르? 코스모그! 사탕이 없어서 일단 패스할게요. 뭐야 이거, 춤추새. 오! 히스이 분볼 나왔습니다. 이거는 완전체이기 때문에 사용해도 되겠죠. Let's go! 분볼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타입이 반영이 돼 있습니다. 전기 풀타입이고요. 오! 이로치 조로아! 너무 귀엽다. 솔직히 조로아 귀여운 거 인정? 아, 인형 하나 사고 싶네 이거. 아, 근데 레벨이 너무 낮아서 심지어 조로아크로 떴어야 되는데 구경만 좀 하고 보내주죠. 자, 이때 한번 딱 조로아크가 딱 나와주면은, 아, 이 롱스톤. 이로치 침바루! 약간 그 <laughs> 무기 중에 철퇴 닮지 않았어요? <laughs> 오, 뭐야, 이로치 모크나이퍼 또 떴습니다. 야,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와? 조로아크 나왔다. 아, 근데 약간 크기가 아쉬워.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이로치 조로아크이기 때문에 일단은 패스. 자, 플러스 백 럭키블럭에서 오늘 무조건 오리진폼 기라티나 펄기아 디아루가 뽑아야 됩니다. 가운데 거부터 갑시다. 아! 아니, 대포문호가 왜 나오냐고. 아! 아니 잠깐만, 오리진폼과 관련이 있지 않나요? 아르세우스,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 나온 게 디아루가 펄기아 기라티나이니까. 그리고 창조의 신, 이거는 솔직히 연관이 있다. 인정? 자, 그리고 여기서 제발! 아, 폴리곤 제트. 아, 요즘 플러스 백 럭키블럭도 약간 운이 너무 달아버렸어. 안 나와요. 자, 그래도 기라티나 펄기아 디아루가 중에서 한 마리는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로치 분볼. 아, 마스터볼 하나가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이로치로 사용할게요. 가라르 썬더. <laughs> 아니 진짜 오늘 가라르 포켓몬이 너무 잘 뜨던데 아까부터. 아, 이걸 써야 돼 말아야 돼. 오케이, 일단 데려가자. 자, 오, 레지에레키. 아니 이거 봐, 또 가라르 포켓몬 나왔잖아. 아, 이건 안 돼. 이거 계속 잡아주니까 나오는 것 같은데 없애버리고. 자, 이거 디아루가 펄기아 기라티나 되도록 빠르게 나와주세요. 모래꿍, 깜능크, 시드라, 크레베이스. 아, 잠깐만, 얼마 안 남았어요. 디아루가. 아, 잠깐만, 조로아크도 안 나오고 있어. 제발 조로아크라도 나와라. 아, 신비록 히스이 포켓몬이죠. 아, 근데 얘를 쓰는 건 좀 선 넘지. 아, 제발 조로아크. 자, 마지막이에요. 아, 아니 메탕. 이거 이거 좀 제대로 망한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우리에게는 아직 행운의 상자와 행운의 뽑기가 남아있죠. 오늘의 행운의 상자 구독자는 닉님이시고요. 두 번째 구독자분은 김혜유님입니다. 어? 이분 지난번에 보너스 상자에서도 들어가 있던 것 같은데 레쿠자 몸속 편이었죠? 그때 꽤 좋은 걸 주셨거든요. 아, 이분을 골라야 되나? 아, 그래도 아, 기회를 다른 분에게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에이, 이럴 땐 행운의 뽑기 먼저다. 오, 럭키블럭 백? 아, 아니 나와도 왜 이런 애가 나와. 아, 일단 패스. 원하는 아이템 한 개. 제발. 기술매니아 사용권. 오케이, 이러면은 나쁘지 않다. 원하는 아이템으로 자시안 거망폼 만들면 되죠. 거기다가 기술 할아버지를 사용할 수 있다니. 일단 뭐 승률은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신비록이라도 잡자. 지금 생각나는데 지금 엔트리가 별로 구성이 안 돼 있죠. 아, 그래도 보증된 수표를 골라야지. 김혜우님 한 번만 더 믿겠습니다. 제발 이번에도 원시 그란돈 같은 아주 좋은 포켓몬 믿습니다. 아! 해무기 소환권. 개체값 육 브이고요. 스페셜 이로치, 진입 물건은 기아베띠, 기술은 자폭, 대폭발, 길동무, 기습.
사이님 파이팅! 해무기가 뭐 나쁜 거는 아닌데 기술이 뭐 거의 자멸하는 용도밖에 안 되는데? 자, 이거 닉님 거 궁금하니까 한 번만 볼게요. 아, 뭐야, 아르세우스 소환권이네. 이거는 뭐 이미 오늘 아르세우스가 있으니까 해무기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백 레벨 세팅한 뒤에 배틀장에서 만나보도록 하죠. Let's go! 자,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바로 엔트리 공개! 첫 번째는 가라르 썬더고요. 두 번째는 자시안, 세 번째는 히스이 모크나이퍼, 네 번째는 이로치 해무기, 다섯 번째는 용의 플레이트를 껴준 드래곤 아르세우스, 여섯 번째는 히스이 분볼이 되겠습니다. 해무기를 껴주느라 신비록을 어쩔 수 없이 뺐습니다. 그 점 참고해주시고요. 자, 오늘의 배틀 상대 바로 공개! 아니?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히스이 지방의 그 포켓몬 트레이너 주인공 아닌가? 이야, 이걸 또 여기서 보다니. 어마무시한 포켓몬을 사용할 것 같은데 기대해보겠어. 자, 첫 번째로는 탐색전 바로 해무기 갑니다. 오, 뭐야, 상대도 히스이 모크나이퍼를 갖고 있네요. 자, 기습. 아니? 아, 저거 조르아크였구나. 자, 일루전 특성 때문에 저 트레이너의 마지막 포켓몬이 히스이 모크나이퍼라는 거를 지금 잠깐 알 수 있었죠. 때리면은 풀리는 거예요, 기술이. 자, 다시 한번 기습. 아, 근데 너무 약한데? 오야, 이제 길동무 쓰면 되겠다. 조로아크야, 같이 가자. 자, 길동무 썼고요. 자, 안 써지면은 대폭발 갑니다. 그렇지! 동시아웃! 자, 다음은 저는 분볼을 꺼낼게요. 아니 <laughs> 아니 분볼들 굴러서 나오는 거 실화야? 위력이 가장 센 걸로 갑시다. 번개! 아! 그렇지. 아, 뭐야, 어, 둘 다 너무 약한데? 자, 풀묶기를 계속 쓰네요. 자, 에너지볼이 더 세다. 자, 분볼의 특방까지 떨어뜨렸어요. 와, 뭐야, 대폭발. 자, 이러면 나도 자폭. 아, 신속으로 아웃. 자, 악타입 아르세우스면은 가라르 썬더 바로 천둥치기 들어가야죠. 자, 뭔가 아쉬우니까 벌크업. 으악, 지구 던지기. 자, 벌크업 해주고요. 바로 천둥차기 갑니다. 뚜시. 좋아요. 아, 왜 하필이면은 히스이 워글이야. 이거 에스퍼 타입이라 별로 안 달 텐데. 자, 일단 원시의 힘 써보죠. 오, 어우, 뭐야, 잘 버티는구나. 아, 사이코키네시스. 에스퍼 타입이라 일단은 히스이 모크나이퍼 가자. 자, 다이맥스 할게요. 다이아크. 오케이. 아, 너무 아깝다. 자, 뭐야 이거. <gasps> 아니, 이럴 수가. 기라티나가 나와버렸습니다. 이런 젠장. 이거 어떻게 이기지? 다이아크. 안돼. 아, 이거 기라티나 이기려면은 역시 우리 킹시안밖에 없는 것인가. 가라 킹시안. 거수참. 자, 버텨주고요.
뚜시! 한방 컷! 자, 마지막 포켓몬인 것 같은데? 히스이 모크나이퍼. 이 친구는 아르세우스로 바꿔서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어. 간지럽구만. 준비됐냐? 가라, 심판의 뭉치! 뚜시! 마무리! 심판의 뭉치! 컷! 나이스! 히스이 트레이너를 이기는데 성공했다! 자, 오늘 준비된 히스이 럭키블럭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미션이랑 행운의 상자 댓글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셔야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죠. 그럼 모두 사빠!